안녕하십니까. 힐링잉꼬tv 레옹.
마틸다?
오늘은 시골집 가서 삼계탕 끓여 먹기 도전. 지금 여기는 육거리 시장이고요. 삼계닭을 사서 시골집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뿅. 삼계탕 몇 호? 2호.
모르지, 봐야 알지.
그래도 뭐 기본.
작게 제일 작은 거. 20. 어떤 게 제일 작아요? 이거 앞에?
그러네.
이거 앞에 몇 호예요, 이거는?
50.
55? 이거보다 더 작은 건 없죠?
그래.
이게 얼마씩이에요? 3,000원? 10개.
예. 아, 쌈나요? 아,
그쵸, 커 보여. 마트 거는 더 작거든. 확실히. 이건 크네. 더 작은 거 없냐고 물어.
식당에 나오는 거 더 크다고?
이게 더 크다?
그러니까 이게 크다고. 너 여기 끌랄 거 없지? 아니, 왜 아침 식사를 안 했어? 왜 아침 식사를 안 했어?
야, 그거
왜? 왜? 아침 저녁 왜 굶어?
아니, 더 놔야 되잖아, 물?
왜?
10마리 삶을 건데?
10마리도 그만 비어. 친해서 여기다 물만 더 받으면 돼.
응.
아까
왜 더 푹 삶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여태 왔어. 2시간 왔어, 2시간.
2시간?
그때 색깔 나왔잖아.
어, 깔끔하네. 그래, 건져내니까.
이렇게 하고 하는 거예요, 워낙.
아,
아가 봐서 자기가 모르는 사람도 당연하게 좋겠는데 참 못 써.
아,
이렇게 삶아서 들어가고 온 건데, 여기서 여기다 이제 밥 넣으면 되지.
아.
냉장 같은 데 넣다가 그렇게나 삶잖아. 두 손씩 커서 데다가. 이런 건 장난감이 일도 아니야.
장난감이래.
장난감이 일이 여기까지 그 10마리를 뭘. 아빠 배고프다 침대가 들어있다.
아, 뭐래도 가 요기를 해야지. 그래, 어제 저녁 아침하고 다 굶으면
아이, 떡을 먹었지, 아침에.
아침에
어떡해.
그래서 창식이라고 떡을 한 번씩 많이 줬는데, 뭐, 배부르더라고.
상국 때문에. 아니요, 어제
그러더니 또
응?
이게 아빠하고 나하고 저녁 안 먹고 오늘 아침에 안 먹고 그래서 그래. 맛있게 잡어 이거.
그렇지. 한 마리 그냥 개는 감 드시겠잖아?
그래, 아니 배고파야 맛있는 게 뭐든지.
그래도 되고. 닭발 사왔으니까 따로 저기 또, 저기 갖다 놔.
이거 다시 해줄까? 이거. 넣지 마, 그럼. 사와 떼, 이거. 이거 다시 해.
아, 거기에 삼계에도 기본 닭이 발이 들어가?
아니, 원래 너 서비스로 준대, 이거.
저기 주나 보지?
마늘 어때요, 어머니?
마늘 구워.
다 커요?
그래야 맛있어, 국물이.
그래요, 많이 넣어야지, 맛있어.
그거 다, 별거 다 들어가요. 오가피, 뭐, 저기, 고추뽕나무, 엄나무 다
이제 이거 확 켜, 이제.
확 켰어?
들어가고요.
켜야 돼?
응.
확 켜주세요.
이걸로? 이거 두 개, 네, 세 개 다?
아가, 이거 켜.
세 개 다?
세 개 다 켜.
옆으로.
뭐 하나만 더 켜. 이거만 아니요, 끄는 거예요, 그거는. 이쪽 거를 응, 됐어.
이거?
금방 끓어.
어.
금방 끓어, 그럼. 어휴.
시원해, 아주.
당연하지.
이게 불이 세, 활이 세야 맛있어.
뜨겁다.
아가, 이거 갖고 들어.
응?
이것도 닭발에서 쏟아, 아가. 내가 닦아갖고 들어.
오케이.
아니, 너네 주려고 여기 저 쏠다가 도로 나왔어.
뭐,
반찬 좀 해주려고, 산책도 해주고, 이거 매날나무 묻혀놓고, 오이도 쓸어놓고 그러고 나왔어. 너네 반찬 너네가.
이거 뭐야? 어? 오, 이거 호랑이 저기 아니야? 어?
뭐가, 호랑이 꽃이야?
그거 아니야? 호랑이 거.
백합, 백합.
이게?
이게 무슨 백합이야?
백합이요.
백합이야?
그래요?
냄새 얼마나 이거 백합 다 심었잖아, 이거.
나 호랑이 저기 이거 뭐 저긴 줄 알았네.
어디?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색깔마다 틀려.
어디서 났어?
색깔이 세 가지요.
사온 거야?
저기 뭐 사요.
정미이모? 백합?
저기 취나물, 곤드레.
많이 심었네. 어? 더덕도 많이 컸어.
응?
더덕.
너도 많이
어. 이거? 이제 산나물 캐러 안 가도 되겠네? 산나물 캐러 안 가도 되겠어.
이게 다 산나물이야.
이거 뜯어먹으면 되지.
우리는 지금
그러니까.
이게 향이 좋구만.
어?
이게 향이 좋고.
이게 뭔데, 고수 아니야, 혹시?
모시대, 모시대. 향이 엄청나게 좋아.
모시대?
응. 굉장히 쉽게 크고.
쌈 싸 먹는 거야?
아니, 삶아서 먹는 게.
무쳐 먹어?
요거하고, 취나물하고. 이건 곤드레.
이거 취나물.
응, 이거 곤드레.
이거 취나물?
곤드레, 이거 곤드레.
그거 어디서 났어?
곤드레. 이거 곤드레 밥 두 번 해먹었어.
곤드레 말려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이어트 하는 거야?
다이어트 한다고 밥 안 먹어.
쏘다?
응. 딱 봐. 많이 잡았네. 어디가 잡았냐? 덕산?
아니요.
덕산?
응.
상주.
덕산이 어디야? <laughs>
상주.
어디?
상주.
상주?
저기 쌍용계곡 있어. 상주.
이거, 야, 아주 상용. 나 이거 짜야지.
따야 된다고?
이거 짜야지, 야. 준비 안 해.
나는 또 다 따야 돼. 근데 이거 정말 세탁기 올라갈 때 쓰는 게 이거. 세탁기가 좀 높아서.
아니, 그런 거 천지지, 뭘.
천지여도 내가 썼던 거니까.
이거 해금 배워야 돼.
응?
국자를 내나?
안 죽어.
죽진 않아.
안 죽어. 나 밤새도록 해감시켰어.
해가,
얘, 너네도 날메랄이 필요하니?
나의 미나리?
응, 연락.
저기다 싸먹는 거지, 고기.
아니, 날메랄 필요해, 근데?
어? 어, 왜?
아니, 여기 나 겨울에 온메랄이 배울라.
그래? 지금?
그려.
딸기 좀 되지,
더워.
왜 어딘데?
이거 빨리 갈 거야? 언제 갈 건데?
이따가 가면 되지.
아, 이거 삶는 동안 뭐 할 거 없잖아. 뭐 해야 돼?
점심동에 왜 갔다 오게? 아이고.
여기요, 앞에
이거 하필이야.
가자.
가봐.
뭘 가자요.
가자.
너 뜨거워서 겨울에 들어가도 못이야.
구경만 하려지.
얼마나 뜨거운데. 아, 조금 먹을 만큼만 뜨면 되지.
아니, 조금 내가 나 진짜 조금 배우면 돼. 금방 배워.
응, 그래?
이모들도 비어서 잡때 차트까지 가서 한 달.
그 동네 사람은 안 먹나 보지?
너무 많아?
왜, 여기 또랑이다.
아, 얼마 하면 되지,
매날이 또랑이야.
근데 왜 누가 심은 거야?
그래?
왜 그래?
아니요, 겨울에 지가 난 거예요.
어.
엄청나게 엎어나가요, 뭐가.
어? 왔네, 이모.
왔어?
응.
어디?
온다, 그거 들렸다 온다 해서 이모부하고.
이모부까지 왔어?
아유, 빨리 오셨네요.
어이 와, 어이 와. 들어가.
어머, 백합 엄청 많이 났네?
그래요, 이거.
어머, 백합 많네.
예.
이모가 사준 거리야?
어? 아, 그래?
백합.
한 거라고?
아니란데?
나는 저기 가서 뜯어온 줄 알았어. 응. 겹이 앉아?
어떤 게 맨 건지. 다리 안 꼰 게 석주 거지, 석빈이 거지?
어.
왜? 그 뭔 소리야? 걔는 또 쌀 거야.
아, 쟤 다이어트 하느냐고 쌀을 안 먹어요.
여기다 기대. 옳지, 옳지.
저 10kg 빼야 돼, 10kg.
예. 아들 저거 좀 줘봐. 그릇, 그릇, 그릇.
제가 줄게.
누가 서?
석빈이.
커피 다이어트 한다고?
예.
안 당하고.
이거 석빈이 거야, 이거.
<laughs> 그러네, 다리.
이거 안 꼰 거. 와야 돼.
아이고, 애기네, 애기. 아이고, 아가.
배추 들어가는 거.
줄까? 어디 뭘로 가냐. 아주 한 가지밖에 모르니. 답답해, 어떤 때는. 근데 안 말하지 말아야지. 아유.
겠지?
빨리 앉아. 변이로 와.
뭐 안 드세요? 저 끓여오면 먹게.
아이고, 재현 아빠 저 다리 꼬은 거 못 피웠잖아.
아.
그죠, 앉아.
아, 이게 밥 안 먹어. 다 잘 먹었어, 나도 잘 먹어.
아유, 아유.
아니, 아우, 반대로 마다 해. 저때 내가 이거 깎고, 저더니 금방 또 컸네.
먹어도 되는 거야?
어머, 그럼. 이 얼마나 깨끗한지 알아? 아들 내 여기서 줄게 받아.
어?
계란이 저렇게 저희도 고르라고 갖다 줘. 알았지?
어디다?
내가 여기서 줄 테니까 갖다가 애들 주라고.
어.
애들 고르라고. 알았지?
풀 골로라고?
응?
풀?
응. 입으려고. 그냥 깨끗한데. 먹어도 되는 게 뭐여.
먹지, 먹으면 안 되지.
얼마나 매력이가 좋은데 왜 깨끗하고 올갱이 고들이 다
근데 깨끗하게 깨끗하네, 물이.
깨끗이야. 얼마나 깨끗한데. 여기 진짜 사람이 몇 집이나 와서 뛰어가서 매나리.
그러게, 물 진짜 깨끗하네. 어? 옛날.
깨끗한데 이렇게 깨끗한데 저 보란 말이잖아. 영 안 좋아.
진짜 우리 옛날 시골에 살던 그런 물인데.
그래요. 그러니 말고 먹어 얘.
와, 근데 여기 풀이 어마어마하네.
그렇지?
어?
그 이런 데서 내가 저기 했다니까. 그때 여기서 이 또랑에서 미꾸라지 많이, 많이 잡았다니까.
미꾸라지도 있어?
미꾸라지 세 잡아 잡았다니까.
여기서?
그래요.
뭘로다가?
내가 그냥 이거 돌 쳐주고 잡는 거지.
손으로?
그래요.
얼개미 안 하고?
여기 옷 어디 아가 이 돌만 쳐들면 오므라를 해. 여봐, 여간 좋아 미나리 연애고 그지?
그래? 싱싱하네. 어.
좋다니까. 그러니까 애들 뼈준다니까 내가.
그 모래가 깨끗하네, 그리고.
깨끗해 국들에 먹어야 돼 이거. 우리 얼마나 깨끗해.
하긴 여기도 올갱이가 있었어, 맞아.
올갱이 고기 다 있다니까.
어, 진짜 있다, 여기.
응?
돌에 붙어있네.
그래요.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그래 올갱이 있다니까요. 그래.
붙어있는 거.
그래서 엄마가 올갱이 잡으다가 해먹는다 그래.
뭐 했어, 김아 아줌마?
엄마가 그렇지.
잤지? 예.
뭐 했다고? 대가리를 족보겠어. <laughs>
너 혼나. 그래서 그래 엄마한테.
증거인멸.
상추가 제일 많이 해먹는 것 같아, 그죠? 한번 심어놓으면.
그리워, 뽕을 빼.
뭐 재탕을 뽑으면 몇 번을 뜯어먹으니.
그러니까.
이거는 뽕 빼고서 나와.
깨요.
조심하세요.
어머나, 어머나, 이뻐라 그래.
예.
복빈아, 여자친구 밑에 있으라 그랬잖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쟤들 다 데이트 잡으면 된다는데 그래.
이모 들어가세요.
아유.
아가 조심해, 천천히 가.
예, 예.
대답 맞아? 괜찮다.
그치?